꽉 막힌 신발 속 갇힌 발, 뻐근하고 힘든 발바닥, 고통스러운 발, 발, 발.
발 건강만 잘 챙겨도 건강이 찾아옵니다. 저 장재근과 함께 딱 목초 수액 시트만 붙이십시오. 발이 정말 시원해집니다.
어머머, 이게 다 뭐예요?
아이고, 시원하다.
너무 개운해요.
붙이십시오. 직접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확연하게 보이는 변화도 내 몸에 반응하는 놀라운 목초 수액. 그 비밀은 신비의 목초액. 고온의 수과마에서 생성되는 극소량의 목초액. 여기에 게르마늄, 해초 분말까지 꽉꽉꽉. 붙인 내내 은은한 페퍼민트 향으로 아로마 테라피에 기분 좋은 느낌까지.
육상 선수들도요, 저녁엔 꼭 목초 수액 시트를 붙이고 하루의 노고람을 풉니다. 붙여두었다가 한참 후에 떼보면 뽀얗던 시트가 찐득하게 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 상쾌하고 시원함을 느끼실 겁니다.
제2의 심장, 우리 몸의 축소판 발. 하지만 온종일 피로가 쏠리고 힘든 발, 고통스러운 발에 주는 희소식. 하루 종일 총총거리며 일하는 분, 오래 앉아있어 다리가 묵직한 학생도, 하이힐을 신고 일해야 하는 직업, 고생고생하는 시골 어머님의 발에도, 장시간 두터운 작업하시는 직업도, 많이 걷는 운동을 할 때도 내 몸에 붙이는 제품 아무거나 쓰지 마십시오. 까다로운 미국 FDA 등록 완료. 목초 수액 시트와 밀착포 모두 4대 중금속 불검출 확인. 독일, 스페인, 홍콩 등등 10개국 수출 기업, 무려 1000만 개 수출 달성. 세계인이 함께 쓰는 장재근의 목초 수액 시트 정품.
제가 선수 시절 훈련 후에 발과 다리에 뜨거운 찜질을 하거나 족욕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 목초 수액 시트를 알았다면 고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저녁에 발바닥에 붙이기만 하면 쫙 풀리는 기분 정말 시원해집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십시오.
옛 선조들의 지혜, 신비의 목초액. 고온의 수과마에서 생성되는 극소량의 목초액. 여기에 게르마늄, 해초 분말까지 꽉꽉꽉. 붙인 내내 은은한 페퍼민트 향으로 아로마 테라피에 기분 좋은 느낌까지. 하루 종일 힘든 발에 휴식을 주고 온종일 서서 일한 분도 발부터 편하게, 스트레스 받는 일상도 발부터 힐링.
저녁마다 발에 붙이고 TV 보는데 정말 상쾌하고 시원해요.
떼어서 눈으로 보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둘째, 간편히 붙여 내 몸의 반응을 그대로 손쉽게 착 붙이기만 하면 끝! 직접 보십시오. 눈에 보이는 변화도 내 몸에 반응하는 놀라운 목초 수액. 발바닥뿐 아니라 어깨에도 다리에도 팔에도 전신 어디든 붙일 수 있는 장재근의 목초 수액 시트.
목초 수액 시트 붙이면 다음날 너무너무 상쾌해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사용해도 내 발이 쾌적하게 어마어마한 1년치 40호 구성. 기존 판매가 59,600원에서 50% 기적 인하, 할인가 29,800원에 두 세트 구매 시 약 10,000원 더 할인 49,800원.
목초 수액 시트의 힘 꼭 느껴보십시오.